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좋은 기회로 베로하에서 바인더 협찬을 받게 되어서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시켜드리려고 그 제품을 가져와 봤습니다. 그럼 한번 뜯어볼게요. 먼저 이렇게 쪽지가 하나 들어있고 뭔가 엄청 구성이 알차게 들어있는데 일단 이런 귀여운 홀로그램 닭이 들어가 있는 스티커를 보내주셨고 먼저 여기 있는 슬리브를 한번 볼게요.
이렇게 슬리브 50장이 들어있고 재질은 엄청 두꺼운 재질은 아닌데 그렇다고 그냥 OPP 재질도 아니고 적당히 중간 정도의 두께인 것 같아요. 한번 포카를 끼워보겠습니다. 이 슬리브는 타오바오에서 구매한 슬리브인데 이 두께랑 비슷한 것 같아요. 무리 없이 잘 들어가고 넉넉하게 들어갑니다. 안 그래도 슬리브 부족했는데 제 슬리브 통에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안에 있는 게 제 마지막 슬리브였거든요. 이렇게 넉넉하게. 여기 홀로그램 슬리브도 들어있네요. 총 10장 들어있고 이것도 한번 끼워볼게요. 약간 재질이 신기해요. 크기는 똑같네요. 이렇게 은은하게 홀로그램이 들어가 있어서 엄청 예쁜 것 같아요. 홀로그램 슬리브인데 얇지도 않아가지고 너무 예쁘다. 엄청 잘 쓸 것 같아요. 이거는 이렇게 곰돌이가 달려있는 키링이랑 한 세트인데요. 엄청 딱딱한 플라스틱 재질? 슬리브 끼고는 들어가지 않아서 짭포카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눈앞에 보이는 리나 포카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슬리브 없이는 엄청 딱 잘 들어가네요. 키링까지 껴주면 이런 느낌. 예쁘다. 그리고 이거는 바인더에 달 수 있는 키링인 것 같아요. 이렇게 약간 오로라 펄이 들어가 있는 리본이랑 진주 이렇게 있는 키링입니다. 바인더 색상은 총 7가지 중에 고를 수 있었는데 저는 무채색을 좋아해서 하얀색으로 골랐습니다.
이렇게 표지에도 홀로그램 펄이 들어가 있는 PVC 소재의 바인더이고요. 이렇게 링도 쉽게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고 엄청 예뻐요. 앞뒤로 이렇게 반짝이가 들어가 있어서 너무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이거는 표지로 활용할 수 있는 3D 하트 모양의 커버인데 이거는 베로하에서 자체 제작하신 표지라고 합니다. 이렇게 껴서 이렇게 껴주시면 돼요. 굳이 표구를 안 해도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속지도 많이 주셨는데 한번 한 세트만 뜯어보겠습니다. 속지가 꽤 두꺼워요. 재질이 좀 엄청 튼튼한 그런 재질? 그리고 여기 양면으로 포카 속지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쪽에도 양면으로 되어 있어서 8장씩 포카를 보관할 수 있고, 포카를 한번 넣어보면 이렇게 이 한 칸에 넉넉하게 잘 들어가고, 한번 대지를 끼워볼게요. 대지도 잘 들어가는 넉넉한 크기의 포켓이 앞뒤로 양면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 투명한 속지뿐만 아니라 홀로그램 속지도 들어가 있는데 이 친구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총 10장 들어가 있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양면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은은하게 홀로그램이 들어가 있어요. 사이즈는 아까 보였던 거랑 똑같아서 대지도 잘 들어갑니다. 포카도 이렇게 넉넉하게 수납이 잘 되고 홀로그램이 되게 은은하고 포카를 보는데 방해가 되지 않을 정도라서 너무너무 예쁘게 포카를 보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해린이 포카를 조금씩 조금씩 모으고 있어서 포카마켓에서 또 구매를 하고 본장에서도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20장 넣었을 때 이 정도. 아마 대지까지 끼고 양면으로 넣으면 딱 적당히 맞지 않을까 하는 그 정도의 두께이고요.
똑딱이 때문에 하자 걱정하실 수도 있는데 이 앞에 표지가 있어서 어느 정도는 막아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아까 주신 이 키링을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타공이 되어 있어서 여기다가 키링을 걸어줄 수 있거든요. 이렇게 걸면 진짜 진짜 예쁩니다. 이게 영상이 실물을 못 담네. 근데 너무너무 예뻐요. 정말. 제가 처음으로 포카마켓에서 빠른 구매를 해봤습니다. 빠른 구매가 되게 편할 것 같아가지고 구매해봤어요. 이렇게 통에다가 보내주네. 제가 총 15장을 샀거든요. 15장 잘 왔고 부저포카가 들어있네요. 해린이 L4를 15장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총 15장 구매했고 해린이 포카는 이 베로하 바인더에 넣어줄 건데 지금 한번 임시로 한이 포카를 이렇게 넣어봤어요. 베로하 포카 속지에다가 한번 다 보관을 해봤는데 맨 앞장은 이렇게 홀로그램 속지고 근데 일단은 얘네 슬리브부터 먼저 갈아줄게요. 오늘은 반택 하나 와서 뜯어보겠습니다.
제가 산 건 이거고 이거는 덤으로 주신 것 같아요. 제가 산 포카는 이렇게 6장이에요. 다 이렇게 포장을 해주셨네. 이것도 뜯어줄게요. 이렇게 8장을 받게 되었고 이 7장만 제가 구매했습니다. 일단은 슬리브가 좀 깨끗하지 않은 것 같아서 슬리브를 갈아줄게요. 다 슬리브를 껴주었습니다. 바인더에 한번 넣어볼게요.